오늘날 교회에서 나오는 십일조에 대한 어떤 설교들을 들어보면은 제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십일조를 내면 복받고 안 내면 벌받는다는 내용이죠. 오늘날 교회들이 십일조를 강조하기 때문에, 이상하게 강조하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이 돈을 좋아하는 것처럼 얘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내고 복을 받으라는 그 하나님과의 거래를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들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은 진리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올려온 댓글이나 여러 가지 기사들을 보면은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십일조와 헌금에 대해서 불만을 토해내는 것입니다. 진짜 토해냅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십일조의 사용처를 분명하게 공개하지 않는다. 교인들은 가난한데 목사는 외제차 타고 다닌다. 지옥에 대한 공포심을 자극해서 재물을 갖다 바치게 하는 것은 종교 폭력이다. 우리 교회는 헌금을 많이 해야만 장로가 된다. 교인들은 주님의 것으로 구별해서 십일조를 드렸는데 교회는 주님의 것처럼 사용하지 않는다. 가난한 자의 두 렙돈을 받아 건물을 짓고 사치하고 교회를 키우고 있다. 중세기 교회가 면죄부를 팔듯이 교회가 구원과 복을 담보로 십일조를 거두고 있다. 신자들이 가진 것 털어서 바쳤더니 아버지 목사가 아들 목사에게 회사 물려주듯이 세습시킨다. 레위기서, 민수기서, 신명기서를 보면은요, 십일조는 반드시 드려야 하는 헌물입니다. 거기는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예수께서도 십일조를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바치되 율법의 더 중요한 문제인 공의와 긍휼과 믿음은 무시하였도다. 너희가 마땅히 이것들을 행하였어야 하거니와 다른 것도 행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 말아야 하느니라. 오랜 세월 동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십일조로 부양을 받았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십일조에 대해서 반대하는 소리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은 점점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기로 결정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과 맺은 언약이 깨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게 된 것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논장이 뜨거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레위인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드리라고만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과 언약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언약과 이런 조건 하에서만 너희들이 십일조를 받을 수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 언약이 무엇일까요?
말라기서 2장 4절부터 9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레위인과 맺은 언약이 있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조건과 내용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레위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자, 언약의 첫 번째 조건 뭐예요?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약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성경이 말하기를 악에서 떠나고 순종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십일조로 지원받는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는 백성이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레위의 언약이 깨지는 것입니다. 6절 보겠습니다. 그 입에는, 레위인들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자, 이것이 언약의 조건입니다. 십일조를 받는 레위인들은 그들의 입에서 진리가 정확하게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레위인들은 그리스도의 초림을 위해서 백성들을 준비시켜야 하는 것이고, 신약시대 레위인들은, 오늘날 레위인들은 그 주의 재림을 위해서 백성을 준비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이 레위의 언약이 유지되고 있나요? 오래전부터 이 언약이 심각하게 깨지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와 복음이 크게 무너졌고 세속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헌금을 내야 축복받고 십일조 내야 자녀가 대학 갈 수 있고 사업이 잘 풀린다는 이런 설교들이 나올 때 레위의 언약이 깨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가 화평과 정직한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레위의 언약이 유지되는 중요한 조건입니다. 레위인들은 백성들이 죄에서 떠나게 하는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기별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은혜로 구원받는 진리가 크게 왜곡되면서 회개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더 이상 교회에서 삭개오와 막달라 마리아 같은 성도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약 제사장이 복음과 심판을 잘못 전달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영혼은 죄를 어떻게 용서받는지 모르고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죄를 범한 사람에게 회개를 촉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을 끌고 왔어요. 성소로 들어왔습니다. 교회까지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영혼에게 회개를 촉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의 피만 흘리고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오늘날 기독교에서 나눠지는 복음을 보면 두렵습니다. 레위인의 언약이 깨지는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믿기만 하면 마치 구원이 개런티 되는 것처럼 나눠주고 있습니다. 한번 용서받고 구원받으면 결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처럼 지금 설교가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이것이 레위인의 언약이 깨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내고 안 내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왜 구별하셨고 레위인의 언약이 지켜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거짓 복음이 교회를 지배하면서 사람들은 사랑의 하나님만 보려고 합니다. 심판의 하나님은 외면합니다. 그런 하나님이 있으면 난 교회 안 가겠다고 말합니다. 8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정도에서 떠나 올바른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으로 율법에 거치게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파하였느니라. 분명하죠? 지금 하나님께서 레위의 언약이 어떻게 유지되고 어떻게 파악이 되는가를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정도에서 떠났기 때문에 백성이 순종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의 입에서 진리가 선포되는 것이 언약의 조건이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죄를 지우고 살고 있으면 그들에게 회개의 기별을 전해서 양을 잡아서 회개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인이니까 죄를 범하면서 사는 것이 당연합니다. 얼마든지 양을 끌고 오습니다. 양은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으니 염려하지 마세요. 레위인의 언약을 깨뜨리는 설교라는 것입니다. 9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이죠. 너희가 내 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편벽되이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모든 백성 앞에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에도 이루어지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현대판 레위인들, 사역자들이 세상에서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개독교라고 부르는 지경까지 와 있습니다. 교인들도 목회자들에게 십일조를 주고 싶지 않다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멸시와 천대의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어디 가서 목사라고 말하는 것이 그렇게 대단하게 자랑스럽지 않은 시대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구원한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 정확하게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기별이 레위인의 언약을 유지하고 있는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만 십일조도 제대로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복음이 잘못되고 잘못된 부패와 세속이 이루어지는 걸 알면서도 십일조를 정성스럽게 드리고 있어요. 누구를 위한 십일조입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십일조는 바벨론에서 주의 백성을 불러내는 기별 위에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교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별과 복음 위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것이 레위의 언약을 통해서 보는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